안녕하세요, 꽃장입니다. 오늘은 꽃집 사장의 브이로그. <laughs> 브이로그는 처음이라 아직 어색하지만 이렇게 오늘 브이로그를 준비했고요. 오늘은 꽃장이가 꽃을 사러 가려고요. 시장을 가는 건 아니고 꽃집에 꽃을 사러 갑니다. 제가 꽃을 준비하고 하면서 꽃을 산 기억이 거의 너무 오래됐다 보니까 그 꽃을 살 때의 그 기분을 느끼고 싶어서 오늘 꽃을 사러 갑니다. 이렇게 오늘은 꽃집 사장이 꽃을 사러 가다 브이로그입니다. Let's go! 아, 좀 어색하네. 밖에 좀 강풍이 불고 있어서 지금 비 오고 난리입니다. 와, 진짜. 꽃집으로 꽃을 사러 갑니다. 적적하네요. 줄 사람도 없네. 노래가 없으니까 적적하네요, 되게. 제가 노래를 불러드려야 되나? 신기하네요. 이렇게 브이로그를 할 줄이야. 아, 제가 오늘, 아니, 오늘이 아니야. 영상을 여러 번 찍었어요. 그 브이로그도 마찬가지고 또 한 송이 포장 응용편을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한 4번 5번 녹화를 했어요. 진짜로 4번 5번 녹화를 했는데 다 마음에 안 들어서 다 잘랐어요. 마음에 안 들면 안 올립니다. 네, 제가 브금을 깔겠습니다. 두비두바빠둠빠 두비두바빠바바 빠둠빠 두비두바. 이거 약간 대출 광고인데? <laughs> 아, 이거는 이제 썬루프가 가격이 좀 있잖아요. 근데 실상 이 유리를 열 일이 없어요, 실상 솔직하게. 그래서 좀 햇빛이 없고 이럴 때는 이 커버만 열어두고 이렇게 view도 한 번씩 <laughs> 보면서 약간 그런 거죠. 그래도 밤에는 이 가로등 지나가면 이 빛도 이렇게 살짝 비치고 비치고 하니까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열어져 있어요. 혹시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TMI입니다.
괜찮은데. 오예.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꽃 사고 오겠습니다. 꽃 사고 올게요. 꽃집에 왔습니다. 아, 이뻐라. 지금 꽃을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그거 보고 있으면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 구석탱이에 전시돼 있는 꽃들 보고 있어요. 이뻐라. 자격. 돌세토. 달리아. 짜잔. 짜잔. 물론 유명한 꽃집이라 되게 예쁘게 제작을 해주셨고, 이제 꽃을 주러 갑니다. 비가 많이 와요. 아까보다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진짜 너무 많이 와요. 안전운전 항상. 어둡나 너무? 이건 너무 밝지 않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거 별론데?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비가 진짜 너무 많이 옵니다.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끄는 게 낫나? 뭐가 더 나아요? 제가 오늘 이렇게 꽃집을 다녀온 이유도 꽃을 시작하면서 몇 년간 이제 꽃집에 가서 꽃을 사본 기억이 없어서, 남자분들은 그게 있어요. 꽃을 사러 가는 게 쉽지 않아요. 꽃집을 가서 여자친구분을 위해서든 누굴 위해서든 그 꽃집 들어가는 그 느낌 자체가 부끄럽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물론 이제 저는 괜찮지만 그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꽃을 이렇게 구매를 해서 사가는 그 기분을 너무 잊고 산 지 오래된 것 같아서 오늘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브이로그를 준비를 했고, 벌써 해가 이렇게 져서 영상 클로징이 이럴 수밖에 없지만 이해해 주시고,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이 있다면 제가 꽃집을 하다 보니까 꽃집을 하지 않는 남자분이 꽃집을 가서 선물하는 거하고 내가 선물하는 꽃이랑은 또 다르더라고요. 뭔가 내가 꽃집을 하기 때문에 좀 더 당연시 되는 것도 있고, 물론 나도 내가 선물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생각하고 내가 직접 제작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의미가 있는데, 그냥 받는 사람 대부분이 그냥 뭐 꽃집 하니까 그냥 뭐 어떻게 보면 당연시 여기는 부분들이 되게 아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나에겐 정말 의미 있는 일이고 나에겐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그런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내가 꽃집을 하지만 물론 다른 분들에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지만 그냥 정작 내가 누군가에게 선물할 때는 그 정도의 임팩트가 되지 않는 점, 그게 좀 아쉬워요. 저는 이제 꽃을 선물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또 봐요. 안녕. 안녕. 두둔 둔 둔 도착. 두루루루뚜. 아빠? 우리 엄마 거. 이.